또 찍어요.
하이드. 죄송해요. 자, 듀얼, 자, 다이스를 돌리자. 자, 이크스 운명의 다이스를 사. 성모형
가자!
삼.
시,
일단 내가 먼저 하도록 하지. 나 딜.
하이시.
자, 먼저 마법카드 직문 발동. 덱에서 레벨 사이에 전사적 몬스터를 패로 가져온다. 도플로리어. 아이고, 뭐야 이거.
야, 뒤에 뭐야, 저거, 뒤에 뭐야, 저거.
성스러운 말사했어요. 도플로리어. 도플로리어를 패 넣겠다.
이 새끼 습관성을 지금 밑장풍이 나온대, 이거.
네. <laughs> 습관이라뇨. 너무하네. 몬스터 세트하고 턴해놨나?
음, 저게 뭔지 모르겠지만은, 만수의 신 소환.
안 죽어 또.
자, 카믹들을 피해놓도록 하지.
오, 이거야.
만수의 신 공격.
도플로리어.
이 턴.
올턴 떨어. 정싱크론전. 정싱크로 걸어 난 묘지에서 도플로리어를 특수소환 방금 뽑았어요.
있었네, 뭐야. 야.
두 마리 몬스터 튜닝.
나와라!
커먼 테크저 사이퍼 라이브러리언.
저기 나와버렸네.
그 다음에 도플러리 효과로 발동. 이까다 이제 싱크로 소재를 사용할 경우 도, 도플 토큰 두 장 들어.
어허.
아니 두 장.
소환.
그래, 이중 소환을 발동. 난 에이치에스 버드맨을 특수.
아!
어, 그래, 두 마리 몬스터 한 번 더 튜닝하겠다.
삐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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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웅.
나오면서 악셀 싱크론. 테크노스 하이퍼 라이브러리 효과로 싱크로 소환의 성공 시 난 원드로.
냠냠.
What?
운.
그래, 난 재미로 해보겠어. 엑셀 싱크론 효과 발동. 난 덱에서 싱크론 몬스터를 묘지로 보내겠다. 세터라이트 싱크론을 묘지로 보내겠다.
레벨 팔?
레벨은 이 낮추겠다. 두 마리 몬스터를 튜닝이다. 비상하라 스타더스트 드래곤. 왜냐면 내가 이걸 쓰기 위해서지. 너의 얼굴이다.
안 돼! 두 장 쳐먹어.
이 다섯, 이 다섯 데키카라 이마이노 카도 또로스를 이 씨발 좆됐네. 슈팅그 소니크.
꺼져.
아!
끝.
터낸데다.
턴! 음, 망했어요. 만수의 신의 공격.
맞아.
엔드.
일단 때로.
이거 위험한데, 이것도.
오, 아니야, 아직 남았어.
몬.
정싱크론 소환.
몬.
효과로 도플 도플러리어 특수한. 두 마리 몬스터 한 번 더 튜닝그다.
레벨 오. 칼날인가?
테크에서 하이퍼 라이브러리언.
아, 맞다. 대구 돌아갔지?
도플 토큰 나와라. 얍, 얍.
아까랑 똑같은데.
네, 거의 똑같아요. 일반 소환 했으니까.
하지만 너에겐 더 이상 없다.
어택!
아!
젠 포인트 다미지요. 턴을 엔단다.
들어!
음.
에반데. <laughs> 이거 아닌데. 엔드.
오, 그래, 졌어. 제발!
제발.
아, 애매한, 애매, 애매한데, 이거.
우유.
우유, 당했어. 하이퍼 라이벌은 어택.
아, 막을 거야.
에이. 도플러는 공격력 사백이지? 그러니까 합쳐서 팔백.
음, 팔백.
뭔, 뭔, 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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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턴 정리한다.
어!
와. 이게
아! End phase 나는. 으, 엔드.
아니, 아, 일단, 제발! 일단 꺼져, 이 새끼야.
안 돼!
<laughs> 꺼져, 이 새끼야. 어떡하냐, 어떻게 해야지. 리빙데드가 부르는 소리 발동.
안 돼!
정싱크론을 소환하고, 정싱크로 도플통을 두 마, 두 장을 싱크로 하는 것으로.
온다!
나와라, 엑셀 싱크로. 한 성공했으니까 또. 아, 나 이번 턴 일반 소환했지. 정크 싱크론 소환. 레벨 오, 테크스 하이퍼 레벨 레벨 삼, 튀어넘어서 정싱크론 튀어넘어서 나와라, 다도스 드래곤 엑셀 싱크론 활동.
온다!
난 덱에서 싱크론 몬스터인 지랄하네.
아!
정싱크로 보여보내고 엑셀 싱크론 레벨 이로 하겠다. 레벨 이가 된 튜나몬 싱크로 튜너 엑셀 싱크론 레벨 팔. 스타도스 드래곤 나와라, 슈팅 스타 드래곤. 슈팅 스타 효과 발동. 첫 번째 장. 아, 피사 두세.
나이스!
두 번째. 아, 클리어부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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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세 번째.
나이스!
공격을 가. 아, 다섯 번째.
상황이 본다!
오!
안 돼!
사냥 브레이크. 다섯 번째. 아, 버튼스.
나이스! 일단 살았어! 아이씨, 아직은 살았어! 근데 나 다음 턴에 어떡하지?
슈터 스타더스트 미라지.
어,
삼천삼백. 더 내려간, 더 내려간다. 어, 드디어 선했어. 아!
어.
오.
살았는데 소리가 음, 엔드.
아! 샤인도르!
제발.
아! <laughs> 증식의 진소와 슈팅 스타 들어간다.
제정신이야? 이.
꼭 가서 다 성공이다. 첫 번째 장. 아, 욕망 기억나는 두 번째. 아, 항주리. 오! 튀어나와서 마음을 데스트로도.
안 돼!
네 번째.
제발 없어라. 어.
아, 생환.
상황이 보낸다! 나이스!
아! 그럼 횡으로 되돌리고
뭔?
에이제스 버드맨을 어택한다.
아, 효과 발동! 기다려. 여기서 백령 나와라, 얍! 야.
슈팅스타로 파란 노선이 어택.
아야.
Turn end다. 나 좆됐다.
하. 백석을 소환한다.
아,
레벨 일짜리 몬스터를 링크스를 사용. 아니마.
아으 진짜.
아유 맛있다. 어유.
괜찮아.
뾰 하고 기다려봐. 원원룡의 효과를 발동. 묘지에 있는 몬스터 세 장을, 아, 이 세 장을 제외한다.
안돼, 안돼,
넌 좆된 거야.
안돼.
소환하고, 아니, 넌 지금 그걸 발동하면 안 됐어.
진짜 안돼. 뭔?
엑시즈 쇼컨! 사이퍼 드래곤.
아, 저게 나오냐.
한 장을 제거하고, 냠냠 맛있다!
안돼. 우리도 지오팅그사 돌아온가? 아이씨.
아니마의 공격 천사백.
난 배틀페이더가 있답니다.
메이베이스트 하나는 세트하지 않고, 아, 드래곤 발동. 레벨 오 이상의 드래곤 몬스터를
뭐? 샤잉드로! 난 라이프를 절반 지불하는 것으로 배틀패드를 대상으로 하는 것으로 데스루도를 특수한.
뭐? 어! 레벨 칠! 음.
청소부 아줌마 청소해주세요.
아야.
자, 이번 턴 일반 소환했다. 몬스터를 세다가 난 턴을 엔드한다.
들어! 어? 난 이거를 엔드하겠다.
샤잉드로! 오, 전사의 대관!
What?
오, 정크 싱크로!
짱!
일반 소환 정크 싱크로! 효과로! 오, 있어야 되는데? 오, 오, 도플로리오!
어?
튜닝! 칼날이 있다.
어쩌라고?
아, 이거 뭐 어떡할 수가 없네. 일단 어떡하고.
효과 발동 수비피시 돌리고.
이제 이천이백 된 거 맞지?
맞아.
그 다음에 한 번 더 공격하고 됐고 end.
이천사백. 턴! 어머? 턴.
아, 육백 데미지.
아니, 사백 딜.
아,
엔드.
일단 들어. 몬스터 세트하고 turn end.
우와, what? 아, 요.
스컬엔저 효과가 이 카드 리버스 했으면 난 카드 한 장 들어온다. 이 오이.
턴, 엔드.
오늘 턴 나 떨어 오 조율. 나 세터리트 싱크로. 그리고 대결 한 장 넘겨야 되지. 마스요이. 오, 알렉산더르 드래곤 나쁘지 않아.
오, 일.
일단 turn end 한다.
들어!
아직 멀었다.
일반대. 때려!
초전자 터터.
근데
반장을 세트하고.
어.
아, 그래, 턴인데.
때릴 거야.
초전자 터터 터터 효과 발동. 아,
얘네 배지 난 패가 일곱 장이니까 하얀 영용. 근데
너무 들어. 어, 상몬존.
어
어, 버티셨다. 그래도 텐드.
들어.
아, 제발, 제발,
존나 고민돼. 하나는 세트하고 공격. 엔드.
제발. 묘지에서 비속성 몬스터를 버리는 것으로 아몬용 코랍스 컴퓨터를 소환.
어허.
그리고 스타라이트 싱크로는 일반 소환.
음흠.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자신 묘지에 이제 워리어, 싱크론, 스타더스트 중 어느 것이 포함된다면 이 녀석은 레벨은 사가 된다.
음흠. 온다!
비상하다. 스타더스트.
못 이기잖아.
그 다음에 아몬용 코랍스 펜트 효과 발동. 이 카드가 필드에서 묘지로 보냈을 경우 묘지에서 비속성 어둠 속성 몬스터를
제발. 너 이거 못 이겨. 포기해 이제.
더 낸다다.
세트하고 그냥 때려!
아, 이씨 오백 데미지. 엔드야?
응.
샤이닝 드롭 있다 씨발 턴 엔드.
어? 나는 포기하지 않겠다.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세트라카 맘카들 내 얼굴. 아, 참. 어머니요, 아니마, 이미요.
뭐야, 뭔데?
묘지에 내 푸른 눈들의 백, 아니, 푸른 백령들의 분노를 맛봐라. 드래곤스미라!
어이, 잠깐만! 자, 아, 진짜야?
이 아백룡은 묘지에 있을 때 푸른 눈의 백룡을 죽였을 때 아백룡, 백룡, 백룡, 와!
아!
드래곤족의 전설의 백성 하얀 백룡을 융합!
오!
다섯째 융합!
바이브가 또 나오는 쇼칸스!
짱! 때릴 거야!
아!
파이브 또 드래곤! 로망은 이루어졌다!
아, 네, 이걸.
로망은 이루어졌다!
아, 나도, 나도 로망을 선했는데, 내 로망이.
아!
아, 라이프 진짜 그만 남기고 죽였, 못 죽였어.
아주 멋지다! 이게 바로 푸른 눈의 백령이 모아진 결과! 아.